부모님 혼자 계실 때 위험에 처한다면 육십오 세 이상 낙상 절반이 집에서. 심정지 뇌졸중 골든타임 단 오 분입니다. 최신 응급처치 이 오 분 영상으로 부모님 생명을 지키세요. 첫째, 낙상사고. 넘어지셨다면 절대 바로 일으키지 마세요. 의식과 아픈 곳 확인 후 머리나 엉덩이를 찧었다면 일일구 신고. 예방이 중요합니다. 미끄럼 방지 매트, 센서 등 설치, 문턱 제거로 큰 사고를 막으세요. 둘째, 기도 폐쇄. 목을 감싸쥐고 말을 못하신다면 기침을 유도하고 안되면 하임리히법. 명치와 배꼽 사이 주먹 쥐고 위로 강하게 쓸어 올리세요. 혼자 계실 때를 대비해 의자 등받이 셀프 하임리히법도 꼭 알려드리세요. 셋째, 뇌졸중과 심정지. 시간이 생명입니다. 뇌졸중은 FAST. 얼굴 마비, 팔힘 빠짐, 발음 어눌 중 하나라도 있다면 즉시 일일구. 심정지는 가슴 압박이 중요합니다. 일일구 신고 후 즉시 시작해 생존율을 높이세요. 넷째, 화상. 어르신은 피부가 약해 더욱 취약합니다. 특히 전기장판 저온화상 주의. 화상은 무조건 찬물에 십 분 이상 식히세요. 된장, 소주, 치약 절대 안 됩니다. 물집은 터트리지 말고 깨끗한 거즈로 감싸 병원 가세요. 마지막 최신 트렌드는 스마트 기술 활용. 에이아이 스피커나 스마트워치, 에이아이 돌봄 서비스로 살려줘 외치면 일일구 자동 연결. 낙상 감지 후 자녀에게 알림. 현관문에 부모님 병력, 복용약 적은 응급 안심카드도 큰 도움됩니다. 오늘 다섯 가지 중요 포인트. 넘어지면 일으키지 말고 일일구. 기도 폐쇄 시 하임리히법. 뇌졸중 FAST, 심정지 가슴 압박. 화상엔 찬물. 에이아이 돌봄과 안심카드 활용. 가장 중요한 건 당황 말고 일일구 신고입니다. 부모님과 꼭 보시고 공유해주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